Morning morning good morning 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 말씀이 모닝의 말씀이 뭐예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1절에서 47절 예수님에 관한 증거. 내가 나 자신에 대하여 증언한다면 사람들은 내 증거를 참된 증거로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나에 대하여 증언하는 다른 분이 계시니 나는 그분이 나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냈고 요한은 너희에게 진실되게 증언하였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사람에게서 증언을 받은 것은 아니다. 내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요한은 타오르면서 빛을 내는 등불이었다. 너희는 잠시 요한의 빛 가운데서 기뻐하기를 원했으나 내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 큰 증언이 있다. 예수님이 가지신 요한보다 더 큰 증언은 무엇일까요? 아버지께서 나에게 하라고 주셨고 지금 내가 행하고 있는 일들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증언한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증언해 주셨다. 너희는 지금까지 그분의 음성을 듣지도 않았고 그분의 모습을 보지도 않았다. 또한 너희는 아버지께서 보내신 사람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속에 머물러 있지도 않는다. 너희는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여 성경을 부지런히 연구하고 있는데 바로 그 성경이 나를 증언하는 것이다. 하지만 너희는 영생을 얻기 위해 나에게 오는 것을 거절하였다. 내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는 것이 아니다. 나는 너희가 어떤 사람인지를 안다. 너희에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 나는 나의 아버지로부터 받은 권세를 가지고 왔으나 너희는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러나 다른 사람이 자기의 권세를 가지고 온다면 너희는 그를 받아들일 것이다. 너희는 너희끼리 영광 받는 것을 좋아하면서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얻는 일에는 힘을 쓰지 않으니 너희가 어떻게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 내가 아버지 앞에서 너희를 고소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너희를 고소하는 사람은 바로 너희가 소망을 두고 있는 모세이다. 너희가 모세를 믿었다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모세가 기록한 것이 나에 관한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모세의 글을 믿지 않는데 내가 말하는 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예수님에 관한 증거는 요한이 했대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하고 계신 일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한대요. 그러면 무엇을 증거할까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냈다는 것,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증거하고 있어요. 왜 이런 증거가 필요할까요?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예요. 이처럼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대요. 이것은 반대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을 믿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머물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어리석음을 꼬집으세요. 성경에서 영생을 찾기 위해서 무지 연구를 하지만 그 성경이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다는 것을 모른다는 점이죠. 예수님을 거절하면 영생을 얻을 수 없어요. 영생은 예수님을 만나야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은 이 율법을 완성하러 하나님이 보내신 분인데 사람들은 이것을 분리하고 예수님만 쏙 빼고 싶어 해요. 이 시간에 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지 예수님께 깊이 물어보고 나의 생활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래요. 지금까지 예수님이 내게 행하신 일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많은 일들을 나에게 행하시면서 예수님을 나에게 나타내시는 구원을 주시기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바래요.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님, 우리는 예수님을 모른 채 하나님의 말씀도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없는지 몰라요. 이 시간에 예수님이 마음 아파했던 그 모습의 사람들처럼 우리를 내버려 두지 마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